최근에 꽃감에게 발로란트를 배운 블루쿤. 참고로 꽃감님은 발로란트 프로이다. 근데 이번엔 배그를 알려달라 연락이 왔는데.
자, 오늘 모인 이유는 꽃감이가 배틀그라운드를 알려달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이거든.
아, 근데 큰일이 났어.
큰일이 뭐야?
들어왔더니 나한테 튜토리얼을 하라는 거야.
대박 대박, 얼른 해.
몇 킬만 하면 돼?
그거 일 등 한번 해야 되지 않나 내 알기로? 어차피 보시니까 어렵지 않을 거야.
근데 지면 어캄?
음, 음.
봇한테 지면? 그러면 이제 진짜 오디오만 해. 그냥 화면 공유 켜줄게.
<laughs>
<laughs> 아니 뭐 들어왔니?
같이 하는 거 아니었어?
네.
그렇지.
저 나름 현질도 했다고요.
그러니까 너 나름 라이언 캐릭터도 있다?
저 블랙핑크 거도 있어요.
대박. 김블루 스킨은 가지고 있겠지?
토토토토토.
설마 김블루 스킨 없이 나한테 배우러 온 거 아니지?
야, 넌 기본이 안 됐다.
야, 너 나가라 그냥. 너도 오디오 해 이럴 거면.
호달달 호달달.
너 뿔몬이었다며 거의다가.
아니, 나, 나온지 몰랐는데.
나온지도 몰랐다고? 이딴 게.
아!
<laughs> 야, 총 들어.
죄송합니다!
넌 들어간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나랑 일 대일 하는데 원래 돈 받아야 되는 거 알지?
<laughs>
근데 봐줄게. 무료로 해줌. 총 뭐 들었는지 한번 볼까? 아우, 베릴 날 죽여버리겠다라는 뜻으로 보이구만.
아니, 아니, 바주카포 아니에요?
<laughs> 아니, 그렇게 보이는 거야. 아님 아님. 자, 꽃감 실력 한번 볼까? 나도 지면 어떡하지? 나 너무 무서운데 막.
아!
헉! 나 죽어! 나 죽어! 나 너무 무서워! 왜 안 오지? 왜 안 오지? 왜 안 오지? 슉! 어! 헉! 너무 아파!
아! <laughs>
나 곧 죽어!
개킹 받는데? 이 게임은 월샷이란 거 없나요?
월샷? 그런 귀한 게 있겠나?
아!
아파! 때리지 마세요! 아! 아니 자네? 되게 잘하는구만. 너 왜 근데 일반전이 안 풀려있니?
에?
어? 너도 뿌어누랑 같은 노선을 타고 있는 것 같은데?
아, 기본 훈련 이건가?
뒤지고 싶어? <laughs> 뿌어누랑 다를 게 뭐야 너.
<laughs> 아, 튜토리얼이 있었구나.
가마, 뒤질래?
한 시간 후.
자, 드디어 꽃감 가르치기.
예.
목표는 꽃감이 죽지 않게 지키는 것. 이 목표는 꽃감이 성장하는 것. 삼 목표는 일 번, 이 번 목표를 지키는 것이다.
오케이.
으악.
오늘 꽃감이가 치킨 먹을 때까지 아무도 퇴근하지 않겠다.
물음표?
<laughs>
큰일 났네.
스물네 시간 노방종을 이런 식으로 돌려 말하시다니.
지금도 놀고 있을 때가 아니야.
맞지 맞지.
가마, 어디로 줄어들겠어?
네. 에?
다음 원을 예측할 수 있어야지.
아...
파라디스 리스포.
파라비스 리스포?
너, 너, 너 현역 여고생 아니야?
안 됐어. 원어민 봄수 발음 듣도록 합니다.
Paradise Resort.
와우!
Oh.
들었지? 그렇게 하는 거야. 와, 원어민 맨. 자, 보정기 필요한 분 손.
It's me, it's me.
오케이 오케이. 저렇게 빨리빨리 얘기해주는 것도 중요하다.
아.
아, 네.
그렇지.
뽀 누나는 편히 얘기하십시오, 누님.
아, 그래.
어.
제가 뭐 갖다
어, 그래, 그래.
어,
드릴까요, 누님? 갖다
그래.
어, 어, 드론 태블릿.
드릴까요, 누님?
우와, 이거 뭐야?
그거는 괜찮지. 드럼 써보는 것도 나쁘지 않아. 맛있어.
뭐야?
뭐가 뭐야 자꾸.
<laughs> 아니, 아니,
뭔데?
나도 궁금하네.
아니, 드론, 아니, 아니, 드론이 너무 신기해가지고.
뭘까? 근데 사실 그 처음 신기하고 두 번째 안 신기하다. 지금 신기함을 즐겨.
우와, 어?
그렇지.
우와!
어딨어, 어딨어, 어디서 우아거리고 있어.
소, 소, 무비.
와, 나 보여, 나 보여? 나 보여?
아!
그거 알아? 얘는 너무 약하기 때문에 날파리다.
어, 깜짝이야.
안 돼!
터진 건가?
<laughs>
그렇지. 터지면 다시 주워서 고쳐 쓸 수 있다. 알고 있도록.
어, 뭐야, 이거 너무 무서워. 마네킹, 만,
마네킹한테 총 쏘면 너도 맞는다. 조심해.
헉! 진짜요?
그럴 리가 있냐? 크크.
아,
진짜겠냐?
그걸 믿냐?
킹받네. <laughs>
크크. 뭐라고?
아니, 마네킹 왜 이렇게 무섭게 생겼어?
방금 누가 하지 않았어?
나쁜 말?
아니요, 마네킹, 마네킹 뚜따뚜따 했는데.
나 들었는데? 거기 조용히 나한테 욕했는데 방금?
아니, 뭔 소리예요?
나 들었는데?
마네킹한테 뚜따뚜따 했는데.
아, 나도 하지 않았어 방금?
나쁜 말?
근데 나도 들음.
저 바, 훈련병
그지, 들었지 너도.
나도 들음.
발언권 있습니다.
<laughs> 넌 없어 훈련병은.
꽃 가오려면 아까 소리 어디서 났었나? 총소리.
죄송합니다. 듣지 못했습니다. 제 심장 소리가 두근두근거리는 것밖에 못 들었습니다.
어허. 어.
심장 소리 두근두근까지 브리핑을 해? 그걸 왜 브리핑하는 거야? 꽃감님 킬당 만원 하실래요 블루님? 예?
어?
예? 꽃감님 킬당 만원이야?
저한테 들어오는 게 아니잖아요!
너 에란겔 안 할래?
얘가
부활 있는 맵으로? 야, 너 옷부터 그거, 그거부터 벗어. 그거 라이언 그거.
<laughs> 우리 라이언 무시하지 마라.
너무 잘 보이니까. 너희 라이언이야. 우리 라이언 아니다.
어, 비행기 소리.
좋아.
가마 가마.
네. 네.
누가 그렇게 대답하래.
예, 예.
<laughs> 감이 빠졌네.
<laughs> 예.
야, 야 이백육십오 도에 보급 떨어졌다. 저거 먹으러 가자.
가자.
그리고 뛸 때 지금 여기 허벌판인데 엄폐와 엄폐, 엄폐 이렇게 이동하는 게 좋음.
아, 근데 아무래도 저 라이언 옷 되게 잘 보인다.
그러니까
아, 벗을까요?
아무리 아무리
<laughs>
내 앞에 있거든 보급이. 가미가 뭘까? 삼뚝삼각?
아니, 제가 어떻게 그걸 먹습니까? 선배들 드시죠.
그래.
그래.
뭐 그게 맞다.
어?
자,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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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버려. 저거 저기 있다. 여기 보이지? 쏴! 야, 연발을 긁으라고 가마. 이제 배울 생각이 없어? 나 발로란트 가르칠 때 쌍욕을 했으면서
놀러 왔어 지금?
뭔 소리예요?
왜 열심히 안 해?
한 적 없는데 잘한다고 누가 누가 했는데 너무하시.
놀러 왔냐고.
이래가지고 킬할 수 있겠어? 오늘 못 자 너? 너 이러면 이제 마지막에 야근으로 나랑 일 대일
어!
어, 뭐야 이거.
특훈 팀 데스매치 육십 킬 할 때까지 못 들어가.
아, 아, 됐어요. 싫어요.
어, 아, 안 돼. 싫어요. 죽고 싶지 않아요. 이러지 마세요. 안 돼요. 이러 아.
아이고.
아, 차 소리 오는 쪽에서 바로 그 자기장 바깥쪽에 사람 있어가지고.
어디 있죠?
오케이, 다 죽였어. 자, 우리 가야 되는데 빨리 먹고 가자고.
어, 그 뭐더라? 그거.
가마 피곤해?
그, 그 아니 아니 이름이 기억이 안 나.
<laughs> 아, 그런 거지?
뭐더라? 응, 아, 응급상자, 응급상자, 응급상자.
아, 내가 방금 프라이팬 들고 너 머리 노리고 있었어.
내, 내 시차에 있기는 한데.
<laughs>
야, 차에 선착순 두 명. 아, 선착순 한 명이네. 한 명은 구해준다.
안돼.
가마!
오,
아, 빨리 타, 빨리 타, 빨리 타.
빨리 타, 가마! 가마 타!
아니 왜 안 터져? 잠깐만.
가마 타!
아 잠깐만.
<laughs> 가마 타.
빨리 타.
아야 아파라.
<laughs> 피템 가마! 아! 내려!
엥? 내려요?
사실 산옥에서 차 타는 거 아니야.
이제 이거는 뭐야, 뭐야?
어, 뭐지? 뭐지? 야! 내 삼뚝 갈려, 임마!
뭐지? 어?
너 얼마 받았어? <laughs>
이거 바로 이거 명령 불복종이야 이거.
아니 저는 안 할라 그랬는데 자꾸 아니 자꾸 멘션에서 감님 눈앞에 오만 원 두 명이 걸어다녀요.
오만 두 명? 봄수야, 조심해!
나쁜 놈.
<laughs>
<laughs> 야, 길바닥에서 죽이면 어떡해, 임마! 어떻게 살려?
두 명이라고 했을 때 바로 뒤로 돌아서 쏴버렸어야 됐는데.
<laughs> 내가 조심하랬지.
아니야, 그거는 괜찮은데 우리 지금 갈 길이 뭔데 죽이면 어쩌자는 거야.
감사합니다.
아니, in circle은 해야 될 거 아니야. 우리 바다 건너야 돼, 임마.
복수 오만 원 하실래요? 하실래요?
아, 가만. 아유, 버그, 버그. 자, 가자. 피 채우고.
오른쪽에서 사운드 들려.
왼쪽 위나 오른쪽 위를 checking하면서 가는 게 좋지. 이러면 위에서 우리 찍힐 수 있으니까.
앞에 사람 사운드.
어.
앞에 사람 있는데? 어 나이스.
나이스.
아 가요?
뒤.
어.
어디야?
사운드.
자기장 밖.
위에 사운드.
위, 위, 위쪽에서 들려.
나이스, 가마.
어어어.
가자.
여기 왕관계 있는데 저거 쓸 수 있나?
이제 뛰어내려. 어. 걔 잡았어. 걔 잡았어.
나이스.
일로 뛰어내. F 누르면 되거든. 뛰어내려서 점프 F.
에, F?
음, 낙하산 펼칠 수 있어 이제.
건물 들어갔어.
우리 왼쪽에
어, 뒤조심. 감님 뒤조심. 집에서 쏘.
도망쳐.
아이고.
우리 그냥 앞에 요 집까지만 가자 일단.
안돼. 뚝배기가 깨지자마자 라이언이 <laughs> 튀어나왔어.
우리 가야 되는 연막 좀 깔아볼래?
프라이팬.
내가 그게 없다.
나도 뭐 투, 투척이 없어.
오, 오류 이쪽 한번 checking해야 돼. 혹시 있나? 일단 살았어. 그리고 엄폐할 자리를.
아, 안돼.
응, 무빙? 어, 무빙? 응, 스카이빙?
오, 오, 스카이빙.
저기 위에 보이지? 들어올 때 쏴줘야 됨. 우리 팀 들어올 수 있. 저기 잠길걸?
제발 자기장 우리 쪽.
아, 자기장
오, 나이스!
나이스!
우리 왼쪽에 있는 여기 좀 먹어두는 게 편할 것 같은데. 조심해.
아, 씨! 아, 저거 뭐야? 아, 저거 사람이었어.
왜 이렇게 많아?
어허.
어머야. 와!
나 총알이 없는데?
와, 나이스!
와, 나이스!
근데 총알이 없어.
와!
연막 가졌다. 언덕 위에 도로? 도로 하나?
총알이 없어.
아! 총알이 없어서.
라스트
와, 이게 꽃감이가 방어구만 안 건드려놨어도.
진짜. 나 뚝배기만 있었어도.
진짜. 꽃감이 죽일 때 탄만 소모 안 했어도.
진짜.
그래도 난 십만 원 받았다.
<laughs> 좋아? 좋냐고. 십만 원 봐서 좋아?
재밌네.
오늘은 여고생 프로게이머로 유명한 꽃감씨가 스카이를 알려줄 건데요.
나이스?
오.
오늘은 파란 친구가 토끼 친구와 배그를 약속 잡은 날 당일에 바로 배그가 안 된다며 발로란트로 납치당했는데.
今配信中の人で
뭐야? 일본어 할 줄 알아?
에?